이상한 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 또 지름신 강림하사. 그래서 보여드리는 거 다이소 한번 털어왔어요. 다이소 털기 전에 제, 제 그 꾸민 거, 요게 제 이제 꾸민 거예요. 저희 와이프 얘기해갖고 제 손 받침대 이렇게 했어요. 요걸로 이렇게 받침대 하면 이게 저번에 얘기했잖아요. 너무 낮다고 이게 안 맞아요. 그래갖고 요, 요번에는 그래서 저번에는 가방은 제 손으로 만들었잖아요. 근데 요번에 한번 갈궈봤어요. 이거 안 만들어주면 삐진다. 그래서 프로젝트 할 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고 이렇게 치고 치고 이렇게 먼지 묻을까봐 이렇게 탁 하고 괜찮죠. 이렇게 딱 해서 할 때는 이게 높이가 조금 있으니까는 이게 손도 하고 땀 나면 이렇게 닦을 수도 있고 손도 있고, 그래서 요거 하고, 그 다음에 오늘 살짝 올려놓고, 그 다음에는 지름신 아니다. 다이소 털어왔다 그랬잖아요. 음, 이거 이거요. 이거 뭐냐면 헬로베어 의자 양말. 이게 의자 있으면 이게 양말 있잖아요. 이게 긁고 끽끽 소리 나잖아요. 그 저번에는 그 뭐더라, 그 공 있잖아요. 공, 공. 그 테니스 공 갖고 이제 쪼개서 했는데, 아, 그 은근히 귀찮더라고요. 근데 요새 양말 나와서 그거 두 개 산 거 하고. 그 다음에 이거. 이거는 액자야, 액자. 미니멀 액자인데 이렇게 나온 액자잖아요. 이게 왜 필요하냐면 한번 뜯어볼게요. 사진을 붙여서 이거를 여기다 넣어서 이렇게 하는 거죠. 이게 사진 붙이는 거. 이게 왜 필요하냐면 제가 샤오미 거 그 포토, 포토 하는 거 이거 샀거든요. 요거는 제가 스티커 붙인 거고, 이게 포토 앨범이 이렇게 해갖고 그냥 하면 여기 사진이 윙 하고 나오는 거거든요. 그냥 보여드리면, 어, 어디 갔냐. 아, 여기, 여기, 여기. 이 카메라 찍고 있는 거라서 여기 딱 해서 하면 엔에프씨로 해서 하면 요런 그 사진이 나오는 거예요. 사진 화질도 괜찮고 다 좋은데 단점이 뭔지 알아요, 이거? 여러분, 뭐냐면 앱을 여기다 폰에다 깔아야 되잖아요. 그런데 그게 요새는 모르겠는데 요새도 그런 것 같아요. 이거 파는 사람들이 뭐 하냐면 전화 걸라 그래요. 가보면 인증번호를 중국 번호로 받아야 돼요. 그러니까 중국 사람만 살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전화 걸면 걔네 지사에서 중국으로 연락 걸어서 중국에서 그 키값 줘갖고 이렇게 해갖고 앱을 깔 수 있는 거예요. 그냥 앱을 막 까는 게 아니라. 그래갖고 거기 사시면 전화를 <laughs> 거셔야 되는데, 그래서 저는 왜 거나 했더니 또 웃긴 게 뭐냐면 지금 조금 됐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다 폰에다 깔아놨는데 다른 폰으로 옮기려고 그러면 또 전화번호가 필요한 거예요. 중국 사람 전화번호가. 그래갖고는 그 내가 보기엔 그런 단점이 있다는 거. 다 좋아요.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게 이렇게 딱 열어갖고 이거 빼면 돼요. 이거 딱 빼면 요 카트기 다 쓰면 카트기도 제가 요거 팔아요. 저기 중국산인데 잠깐만요. 그거 보여드릴게요. 제가 이렇게 몇 개 사놨어요. 한 열 개 사놨어요. 그래갖고 이게 몇 장이더라? 열 몇 장인가 이렇게 나오면 끝나거든요. 그럼 탁 해서 뽑아서 쓰고 탁 쓰고 요게 꽂고 사이즈는 한 요 정도 나와요. 한 윙 하면 요만큼 이거 꼽으려고 다이소에서 이거 샀다는 거. 그러면서 이거 포토 샤오미 거 xprint xprint. 단점은 그 앱을 깔 때 거기서 연락해서 중국 현지 전화번호를 뭐 키번호 받아야 된다는 거. 그런 거. 그거 말고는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. 네, 다이소 두 번째 하고 이거 이거 질렀고 세 번째, 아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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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기 좋은 노트. 왜 이걸 샀냐면, 아, 이게 뭐 이게 끄적끄적 그릴 일이 있잖아요. 끄적끄적 그릴 때 이것저것 샀는데 요렇게 요렇게 어 이거 괜찮죠. 어 샤오미 펜. 샤오미 펜 진짜 이, 이 펜 저번에 한번 얘기 드렸죠. 샤오미 펜 이거 진짜 좋아요. 정말 무겁고 잘 써지고 굉장히 잘 써져요. 이거 한번 써볼게요. 이렇게 써지는 거 펜. 요 그래갖고 다이소 갔는데 그냥 이렇게 약간 이렇게 끄적끄적 쓸 일이 조금 있거든요. 뭐 하면은 그냥 생각하고 있다 이렇게 끄적끄적 거릴 때 그래서 하나 산 거. 그 액자는 하나가 아니라 세, 필요해서 세 개 사고. 그 다음에 산 게 투명 스티커. 제가 스티커 좋아한다 그랬잖아요. 스티커 좋아해요. 이게 그 옆에 라벨 붙이고 뭐 이렇게 붙이는 거 이렇게 좋아하거든요. 음, 그렇죠. 그 스티커 붙이는 거. 그 다이어리 좋은데 가보니까 이쁜 다이어리가 하나 있더라고요. 지금 중국에서 다이어리 하나 주문해놨거든요. 에이포 여기 가죽으로 된 거 무지하게 싸서 그, 그, 그 다이어리 사면 육십인데 요거 그 포스트잇 붙일 거고, 요거는 요렇게 가죽이에요. 가죽. 가죽으로 돼 있어서 요거 육십에서 이렇게 붙인 다음에 이게 뭐 같은 거 수납도 가능하고 명함도 넣을 수 있고 할 수 있는 거. 이쁘죠?
그리고 스티커들. 이게 바로 스티커들이죠. 스티커들. 이게 스티커, 그러니까 육십에 쓸 수 있는 스티커들하고, 요거는 수납 가능한 거. 그 옵션이죠, 옵션. 다이어리 쓰는 옵션들. 옵션들. 그리고 이런 수납 가능한 것들 달 달려. 그러니까 옵션은 다 준비해놨는데 중국에서 지금 수첩이 지금 배 타고 오느라고 좀 늦어갖고 좀 기다려야죠, 조금. 음, 여기에도 맞아. 육십 스타일. 근데 급한 마음에 중국에서 오기 전에 한번 이렇게 사봤어요. 이렇게 맞나 안 맞나. 어우, 딱 맞네요. 조금 크네. 육십이 아니라 이게 조금, 이게 비 식스라 에이 육 거 샀거든요. 이게 에이 식스, 에이 식스용. 그래서 이렇게 된 거. 이렇게 됐다는 거. 그리고 조금 비싼 게 이게 다이어리 하고 나면 이게 칸막이 있잖아요. 칸막이. 여기 칸막이로 좀 이쁘게 된 거. 이게 비싼 칸막이, 비싼 칸막이. 이게 조금 비싸. 이렇게 이게 칸막이로 됐고, 이렇게 무늬로 돼 있어서 good 해갖고 이렇게 칸막이로 이렇게 보시면, 떼시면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 나와 있고, 이거 층층 해갖고 이게 그 구분자 지어줄 때 쓰는 거예요. 구분자 지어줄 때. 그 다이어리 용품은 제가 좋아해서 요번에 요거저거 했는데 본체가 안 왔어요. 본체. 그거 있잖아요. 노트북은 사놓고 노트북 옵션만 다 질러놓고 지금 본체가 안 와갖고 기다리고 있는 이런 느낌? 그런 느낌이에요. 그러고 있는 거예요. 그래갖고 지금 다이어리 용품하고 지금 다이소 털은 거하고 이런 스티커 용품하고 이것도 스티커 용품하고 이렇게 하고, 다이어리는 지금 그 봤더니 이쁘더라고요. 이뻐. 깔끔하고. 이게 이천 원 밖에 안 해요. 이천 원. 진짜 싸죠. 조그맣고 그냥 막 쓰기 좋고. 그래서 하나 산 것 같아요. 이게 전체적으로 산 거. 참 얘기도 두서없이 하는데 그 지름신 강림하사 뭐 다이소 털어왔다는데도 두서없이 이렇게 확 하는 거. 네, 이렇게 한번 항상 힘든 얘기만 하다가 또 지름신도 다이소에서 온 거 한번 자랑했어요. 네, 들어가세요.